9월 10일 뉴스 브리핑을 시작합니다. 찾아가는 서비스로 대민 봉사를 하고 있는 워싱턴 총영사관에서는 메릴랜드 델마바 지역에서 순회 영사 업무를 실시한다고 합니다. 9월 22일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1시까지 솔즈베리 지역에 위치한 솔즈베리 한인장로교회에서 실시될 주 영사 업무로는 재외국민 등록, 가족관계 등록부 발급, 혼인, 출생, 사망신고, 여권 신청, 영사 확인, 출입국, 국적 상실 및 국적이탈 신고와 병역 관련 민원입니다. 신규 여권 발급 신청 시 구여권과 영주권 또는 비자 기타 관련 서류와 여권용 사진 1장이 필요하며 신청한 여권을 우편으로 받기 원하신다면 트래킹이 가능한 반송봉투에 우표를 부착 $24.70 하여 준비된 다른 서류와 함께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영사 확인 및 재외국민등록부 등본 발급 시 여권, 영주권 또는 비자 관련 서류, 운전면허증 또는 현재 주소지를 증명하실 수 있는 우편물을 지참하시고 신청하신 서류를 우편으로 받기 원하시는 분은 반송봉투 우표 $6.70를 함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수수료는 반드시 현금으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기타 자세한 문의사항은 이상호 실무관 전화번호 202-939-5653으로 하시면 됩니다.
주미대사관 영사과 총영사 김동기에서는 9월 8일 토 오후 4시 MD 연합 한인장로교회 담임 목사 김해길에서 한인 입양인들과 가족들을 위한 문화의 밤 행사를 개최하고 한인 입양인과 그 가족들에게 우리의 얼과 문화를 소개하면서 함께 즐거운 시간을 나누었습니다.
어라이즈 2018 워싱턴 연합기도회가 9월 9일 열린문교회에서 열렸습니다. 프레션이 주관한 이번 기도회는 500여 명의 워싱턴 지역 기독교인들이 모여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기도회의 주제는 여호와께 돌아가자였습니다. 10일 이석태, 김기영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시작으로 여야 간 인사청문 전쟁이 개전했습니다. 10일에는 헌법재판관 이석태, 김기영, 11일에는 헌법재판관 이은해, 이영진, 오는 12일에는 국방부 장관 정경두, 17일에는 여성가족부 장관 진선미, 19일에는 사회부 총리 겸 교육부 장관 유은혜, 고용노동부 장관 이재갑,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성윤모, 헌법재판소장 유남석 후보자의 인사청문회가 각각 진행됩니다.
북한 조선중앙TV가 정권 수립 70주년 구구절을 맞아 개최했던 열병식 녹화 영상을 행사 약 하루가 지난 10일 오전 방영했습니다.
중앙TV는 평양 김일성 광장에서 개최된 열병식 영상을 이날 오전 첫 방송 순서로 9시 10분께부터 방영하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70돌 경축 열병식 및 평양시 군중 시위를 녹음 실황으로 보내드리겠다고 밝혔습니다.
김병준 자유한국당 혁신비상대책위원장은 10일 4.27 판문점 선언 비준동의안 관련 북한의 비핵화 조치에는 진전이 아무것도 없는데 비준안을 거부하면 평화를 추구하는 집단이 아닌 것처럼 매도한다고 반발했습니다.
국회 국토교통위원이던 신창현 의원 더불어민주당에게 수도권 미니 신도시 개발 후보지 리스트를 처음 제공한 인물은 경기도에 파견돼 근무 중인 국토부 소속 공무원으로 10일 밝혀졌습니다.
9일 실시된 스웨덴 총선 결과 집권 중도 좌파 연정과 야권 동맹인 중도 우파 모두 과반 의석 획득에 실패해 스웨덴의 정치적 교착 상태 장기화가 불가피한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28.1% 득표율로 제1당 자리는 지켰지만 사실상 참패한 3인당의 르벤 총리는 중도 우파 야권 동맹이 SD와 제휴해 연정을 구성하지 않는 한중도 좌파의 소수 연정을 계속 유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오는 11일에서 13일 블라디보스토크에서 열리는 동방경제포럼을 계기로 개최되는 아시아 각국 정상들과의 릴레이 회담에서 북한 문제를 논의할 전망이라고 AFP통신이 10일 보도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북한이 정권 수립 70주년 기념일인 9일 거행한 군사 퍼레이드에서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을 동원하지 않은 것에 대해 환영하고 김정은 위원장에게 감사하다는 뜻을 표명했습니다.
중국 정보통신업계의 거인인 마윈이 내년 9월 10일 알리바바 회장 자리에서 내려옵니다. 마 회장은 오늘부터 장윤과 전적으로 협력해 우리 조직의 과도기를 위한 준비를 하겠다며 2019년 9월 10일 이후에도 저는 2020년 알리바바 주주총회 때까지는 여전히 알리바바 이사회 구성원 신분을 유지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3년 만에 국내에서 발생한 메르스 중동호흡기 증후군 환자가 양성 환자로 확진되자 의료당국이 비상이 걸린 가운데 환자와 같은 비행기를 탄 전북 지역 일상접촉자 1명이 노출 4일째 별다른 이상, 증상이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서울시가 승차거부 택시와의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승차거부로 민원 신고가 접수된 택시의 처벌 권한을 자치구로부터 환수해 처분율을 높이겠다는 것인데 행정처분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이를 입증할 증거를 제출해야 해 신고를 독려하는 데는 도움이 안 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조상묘에 웃자란 잔디를 깎다가 벌에 쏘이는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소방서 구급대원은 벌초할 때에는 주변에 벌집이 없는지 특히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정부가 공급 확대와 수요 억제 대책을 망라한 종합부동산 대책 발표를 예고했지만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되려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강남 지역의 경우 여전히 매물 잠김 현상이 나타나고 있지만 도봉, 노원, 강북 등 서울 외곽 지역을 중심으로 거래량이 전년보다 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최근 아파트 거래량 증가세에 대해 실수요자들이 서울 외곽 지역 아파트에 대해 추격 매수에 나선 결과로 보고 있습니다.
정부가 세금, 대출과 공급 확대를 총망라한 집값 안정대책을 곧 발표합니다. 정부 한 관계자는 내주 남북 정상회담이 예정돼 있고 부처 간 조율이 한창인 만큼 발표는 생각보다 빨라질 수 있다며 세제, 금융규제 이후 공급계획 등을 총망라한 종합대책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말했습니다.
삼겹살을 구운 뒤나 식용유를 사용한 뒤 나오는 기름 등으로 만들어지는 바이오 중유가 앞으로 석유발전소 연료로 사용될 전망입니다. 바이오 중유는 기존 석유발전소 연료인 중유 벙커 CU보다 미세먼지, 온실가스를 덜 내뿜어 환경 개선과 에너지 전환에 기여할 것으로 평가됩니다.
공정거래위원회가 철근 가격 담합으로 국내 제강사 6곳에 과징금 1,194억 원을 부과한 가운데 주요 제강사들은 과징금 규모 등에 대해 살펴본 뒤 행정소송도 검토할 방침입니다.
미국과 중국의 무역 전쟁 우려가 커지면서 원달러 환율이 오르고 있습니다. 10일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오전 9시 10분 현재 전 거래일 종가보다 4.3원 오른 1127.1원에 거래됐습니다.
오늘의 영어 회화.
Gio, let's go to a sauna together. Okay, Dad, let me finish this book. Come to my car when you're ready. I'll be waiting for you in the car. All right, Dad. Dad, can we grab something to eat before going to the sauna? Are you hungry? Okay.
지호야, 우리 같이 사우나 가자. 좋아요, 아빠. 이 책 좀 다 읽고요. 준비되면 아빠 차로 와라. 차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알겠어요, 아빠. 아빠, 우리 사우나에 가기 전에 뭐 좀 먹을 수 있을까요? 배고프니? 그러자.
Gio, let's go to a sauna together. Okay, Dad, let me finish this book. Come to my car when you're ready. I'll be waiting for you in the car. All right, Dad. Dad, can we grab something to eat before going to the sauna? Are you hungry? Okay. Gio, let's go to a sauna together.
Okay, Dad, let me finish this book. Come to my car when you're ready. I'll be waiting for you in the car. All right, Dad. Dad, can we grab something to eat before going to the sauna? Are you hungry? Okay.
오늘의 유머. 정신과를 찾은 한 남자는 침대에 올라가기만 하면 누군가가 침대 밑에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침대 밑으로 들어가면 누군가가 침대 위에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거 미칠 지경입니다. 라고 하소연했다. 2년 정도는 치료받아야겠군요. 매주 3번씩 오세요. 의사가 말했다. 치료비는 얼만데요? 1회 방문 시 $200입니다. 생각해보겠습니다라고 한 그는 다시 가지를 않았다. 6개월 후 거리에서 의사와 마주쳤다. 왜 치료받으러 오지 않았죠? $200씩이나 들여가면서요. 술집 바텐더가 단돈 $10에 고쳐준 거료. 어떻게요? 침대 다리를 없애버리라더군요. 이상으로 뉴스 브리핑을 마칩니다.
나투라 치과 강동호 원장은 방문하시는 환자분 모든 분들에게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한 자세한 구강관리법을 교육해드리며 상세한 설명과 꼼꼼한 치료로 많은 사랑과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나투라 치과 703-652-4265 703-652-4265. 상록수 식당 갈비 80석 냉면 전문점 경력 50년을 자랑하는 한식 주방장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콤보 메뉴 100달러 이상 식사하는 테이블에는 40달러 상당의 스파월드 티켓 증정. 최상의 고기 맛을 선사하는 센터빌 상록수 식당 새로운 매니지먼트로 최선을 다해 모시겠습니다. 전화 703-266-6681.
정직하고 우직한 곰돌이 워싱턴 부동산 업계에 신선한 바람을 몰고 온다.
믿음과 사랑과 감동을 주는 강남부동산.
개인주택, 상업용 건물, 사고 파는 일을 누구보다 잘합니다. 상업용 건물 관리도 해드립니다.
전화 주세요.
703-256-3789.
미국 의대 치대 진학의 첫걸음, 누구와 출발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집니다.
지금 스템 연구소 폴정 박사의 의대 진학 프로그램으로 그 꿈을 이루십시오.
지금 전화 주세요. 703-789-4134.